어, 웹과 앱에 관해서 용어 그리고 간단한 기초 개념 음, 이런 부분들에 관해서 잠깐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. 앱이라는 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응용 소프트웨어의 앞 세 글자를 따서 앱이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대부분의 프로그램이 바로 앱인 것입니다. 자, 반면 웹이라는 건 인터넷으로 연결된 가상의 공간을 웹이라고 하는데 그냥 인터넷이다라고 이야기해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이 웹은 표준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스크탑 피씨와 모바일 폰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모바일 장치는 동작하는 방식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데스크탑에 쓰는 프로그램을 그대로 모바일 폰에서 사용할 수 없는 거죠. 이러한 차이를 웹 환경으로 또 국한시켜 놓고 보면 어, 여러분들이 데스크탑을 이용해서 어떤 웹 컨텐츠에 접속을 했다. 예를 들면 네이버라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데스크탑을 이용해서 네이버로 접속했을 때 네이버 회사에서는 데스크탑에 적합한 네이버 콘텐츠만 제작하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모바일 폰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거죠. 그러므로 모바일 폰에서 어, 네이버에 접속을 해요. 그러면 네이버 회사에서는 데스크탑에 최적화된 웹 콘텐츠가 아닌 모바일 폰에 최적화된 웹 콘텐츠를 따로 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왜? 동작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근데 모바일 폰은 또 이게 아이폰이냐 안드로이드 폰 계열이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죠. 동작하는 방식의 차이가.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이 아이폰에서 실행 안 됩니다. 같은 이유입니다. 자, 이 말은 네이버 회사의 입장에서 보면 어, 데스크탑에 최적화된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또 어, 이게 지금 모바일 폰인데 안드로이드 폰으로 접속을 했느냐 아니면 아이폰으로 했느냐에 따라서 또 콘텐츠를 별도로 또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자, 여기에 더 큰 문제는 웹 브라우저 종류에 따라서 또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바일 폰이라도 크롬을 이용해서 접속했느냐 아니면 아이폰에서 사파리를 이용해서 접속했느냐 여기에 따라서 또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네이버 회사에서는 개발해야 될 게 데스크탑 컨텐츠 따로, 안드로이드 폰 따로, 아이폰용 따로, 엣지용 따로, 크롬용 따로. 이게 너무 비효율적이죠. 자, 이러한 방식을, 비효율을 탈피하기 위해서 표준이 개발이 된 거예요. 표준이란 약속이죠. 그래서 웹 콘텐츠를 개발할 때는 우리가 규정한 이 규약, 약속, 프로토콜 같은 말이에요. 자, 이걸 따라서 개발하게 되면 웹브라우저가 달라져도 폰이 달라도 따로따로 개발하지 않고 동일한 하나의 컨텐츠로 다 똑같은 화면을 볼 수 있다라는 게 표준의 의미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표준을 제정하는 단체가 바로 더블유 쓰리 씨라고 하는데 컨소시엄 협회가 제정이 된 거죠. 그래서 이 협회에서 에이치티티피 이게 프로토콜 약속입니다. 웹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켜야 돼 라고 하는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정의를 하게 되었고, 그리고 웹페이지를 개발할 때는 다른 언어 쓰지 말고 기본 언어가 에이치티엠엘이야 라는 언어를 규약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아, 이거는 더블유 쓰리 씨에서 이러이러한 비전을 가지고, 어, 어, 표준을 제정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. 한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링크 있으니까 더블유 쓰리 씨 한번 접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을 요약하면 웹페이지는 에이치티엠엘로 정보의 구조를 표현하고 씨에스에스로 디자인을 담당하도록 서로 분리해서 개발을 하자. 자, 이와 같이 하면 브라우저가 달라도 네이버에 접속했을 때 같은 화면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아, 그러면 정보의 구조는 뭐고 디자인은 뭐냐? 이 부분은 좀 더 많은 수업 시간에, 관련 수업 시간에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간단히 말씀드리면 에이치티엠엘로는 아, 이 화면은 네이버의 로고가 있고 검색창이 오고 그 다음 링크들이 오고 뭐 이런 것들을 정의해 놓은 거고, 씨에스에스는 그 중에 글자의 폰트는 무엇을 쓸 것이며 뭐 크기는 얼마이고 뭐 이런 디자인 관련되는 것을 정의해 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걸 따로따로 분리해서 개발해라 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면 앞에서 보신 브라우저뿐만 아니라 똑같은 컨텐츠, 똑같은 내용이 모바일용 데스크탑용에서도 똑같이 보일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게 되는 거죠. 최근 추세는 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어, 표준으로 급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기존에 있던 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, 자바스크립트 각각의 기능을 많이 향상을 시킨 겁니다. 특히 멀티미디어 기능과 데이터베이스 기능이 많이 향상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표준을 이용해서 웹페이지를 지금은 현재 거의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거는 각 브라우저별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얼마나 지원하느냐를 나타낸 건데, 대부분 뭐 이 계속해서 지원하는 율이 증가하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웹 앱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Native 앱이란 아이오, 아이폰 전용, 안드로이드 전용 앱을 native 앱이라고 해요. 반면에 웹 앱이란 웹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는 응용 프로그램을 통칭해서 웹 앱이라고 합니다. 자, 웹 앱은 운영체제 관계없이 어, 그 실행이 가능하고 native, native 앱은 각 폰에서만 실행이 가능한 거죠. 개발할 때도 웹 앱은 표준만 지키면 됩니다. 근데 native 앱은 각 회사의 정책을 지켜야 돼요. 아이폰은 Objective-C라는 언어를 써야 되고 안드로이드 폰은 자바를 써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웹 앱은 브라우저만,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속 어, 실행되는 앱이기 때문에 브라우저만 있으면 됩니다. 반면 native 앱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해야 돼요. 자, 그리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사실 native 앱이 좋습니다. 왜? 모든 기능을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능이 아주 막강해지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풍족하고 해서 여러분들 대부분 다운받아서 사용하지 않습니까? 반면에 웹 앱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것들이 제한적이지만 개발자 입장에서는 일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얘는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. 어, 사용자 입장에서는 native 앱이 조, 좋아요. 근데 개발자 입장에서는 웹, 어, 웹 앱이 좋은 거죠. 그래서 웹 앱으로 개발을 한 후 native 앱으로 변환시켜주는 그러한 tool들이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PhoneGap이라고 하는데, 자, 이렇게 개발하는 방식을 하이브리드 앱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요즘은 하이브리드 앱이 대세인 거죠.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우리는 음, 접속해도 되고, 개발자는 또 각각 native 앱 형태로 변환시켜서 배포할 수도 있고 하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천이십 년 미국의 유망 직업 오십 선을 쭉 나열해 놓은 화면을 캡처를 했는데, 어, 가장 유망한 직종이 front-end engineer입니다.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살펴본 웹 앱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디자인하고 하는 그런 엔지니어가 되겠어요. 그래서 저희 디지털 미디어과에서는 물론 나라마다 환경, 산업 여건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미래 유망 직종인 front-end engineer가 되기 위한 기초 기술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웹 앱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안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